오후 5시 55분, 퇴근 시간 5분 전, 사무실 안은 묘한 긴장감이 흐른다. 왼쪽에 앉은 김영희 사원은 바쁘게 일처리를 하는 것처럼 타자를 두드리고 있지만 모니터가 꺼져 있다.
회사 정문에 계신다고요? 아, 예, 그럼요. 지금 바로 나가겠습니다.
오른쪽에 앉은 이상해 주임, 옆부서 김 팀장님이 부르신다며 사무실을 나섰지만 지금 김 팀장님은 해외 출장 중이시다.
네네.
다들 아주 그냥 엉덩이가 들썩들썩하지. 지금 이 프로젝트를 신경 쓰는 사람은 나밖에 없는 거야. 어이, 이 대리, 자네 설마 지금 퇴근하는 거야?
네, 퇴근해보겠습니다.
야, 이 대리, 이 대리!
퇴근 후 시원한 탄산음료와 치킨을 먹으며 강아지 유튜브를 보는 게 내 삶의 유일한 낙. 남이 키우는 반려동물이라지만 앙증맞은 행동을 보면 직장에서 받은 스트레스가 싹 날아가는 느낌이다. 맘 같아선 나도 귀여운 반려동물 한 마리 키우고 싶지만 이 작은 원룸에선 어려울 듯하다.
안녕, 안녕, 사랑해, 사랑해. 빨토 구독해주세요. 빨토 구독해주세요. 제발 알림 설정도.
자동으로 넘어간 추천 영상에 앵무새 한 마리가 나왔다. 사랑아 안녕.
안녕, 사랑해.
사랑해. 영상을 본 뒤 홀린 듯 데려온 앵무새 사랑이. 이젠 사랑이에게 새로운 말을 가르쳐주는 게 내 삶의 낙이 되었다. 아, 빨리 출근해야겠다. 사랑아, 다녀올게. 집 잘 지키고 있어.
드디어 갔다. 잘 가. 배고파 죽는 줄 알았네.
아차차, 또 문 잠그는 걸 깜빡할 뻔했네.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제품은 소가죽 벨트. 소가죽 벨트가 단돈 5,000원.
오늘 저녁엔 또 어떤 새로운 말을 가르쳐줄까? 지하철에 앉아 생각을 하던 도중 사랑이가 했던 말이 문득 떠올랐다.
드디어 갔다. 잘 가. 배고파 죽는 줄 알았네.
그런 말은 가르쳐준 적이 없는데 어디서 배운 거지? 남자는 종종 문 잠그는 것을 잊고 출근했는데 우연히 이 장면을 보게 된 노숙자가 그의 집에 들어와 살기 시작했다. 앵무새가 한 말은 남자가 떠날 때마다 침대 밑에 숨어있던 노숙자가 나와 했던 말이다.
아이, 드디어 갔다. 배고파 죽는 줄 알았네.